너 코를 박고 뭐하니?
대발아, 뭐해? 대발아. 대발아, 기분이 안 좋아? 지붕이 없어져서? 대발아, 뭘 숨긴 거야? 대발아, 내가 파헤쳐봐야지. 대발아, 뭘 숨긴 거야? 대발아, 기분 안 좋아? 지붕이 없어? 괴로해. 대발아. 괴로야. 대발아. 아유, 코 더럽게. 대발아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뭐야 이게? 이게 뭔데? 안 돼, 먹지 마. 엄마, 대발이가 이걸 숨겼는데 이게 뭘까?
어?
대발이가 이걸 숨겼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.
너 숨겼다고?
아니, 이걸 숨겼거든? 이게 뭐야?
쥐똥 아니야?
쥐똥? 뭔 쥐똥이 이렇게 커? 아, 대발이 똥?
야, 이거 무슨, 아, 합성수지. 아, 고기야.
에?
고기야, 고기. 아유, 그, 언제 숨긴 건데?
냄새가 하나도 안 나. 방금.
방금?
방금 몰라.
어디서 갔다가?
내가 막 쓸었는데 어디서 있었나 봐.
아유, 버려, 버려. 안 돼.
아, 더러워.
썩었을 것 같은데 썩은 내도 안 나. 무슨 고무 냄새 같은.
오래되지 않았어. 오래된 국이 아니야.
어떻게 된 거지? 누가 갖다 줬니?
네.
대발아 숨겼는데 내가 파...
안 돼, 대발아. 미안해.
대발아, 어, 고기 어디 갔어? 대발아, 흙 다 먹어가면서 숨겼는데, 그치? 어디 갔지? 진짜 없나? 대발아, 맛있는 거 줄게. 진짜 없나? 뭐라? 여기 숨겼는데. 먹자. 엄마, 대발이 자꾸 찾아, 여기서.
있나? 흙 썩은 걸 여기다 다 모아뒀는데 이 자리에 아무것도 없어. 다 흩어져 있어.
엄마, 엄마 대발이 구덩이에서 자꾸 찾아.
어?
여기 자꾸 찾아. <laughs>
안 돼. 너무 더러워.
대발, 대발아. 이제 나 완전 무시하네, 대발이. 야,
불쌍해라. 뭐 맛있는 것 좀 줄까?
대발아 맛있는.